자, 일단 일 번이랑 이 번은 어, 저 풀이가 좀 길고 난이도가 있어서 수업 시간에 풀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삼 번부터 보면은, 자, 지금 마지막에 물어보는 게 집합 x의 개수라고 했으니까 이제 이거는 부분 집합이라고 했죠. 그리고 주어진 식인 에프엑스보다 지엑스가 크거나 같다. 이걸 이제 그대로 넣어서 써보면 에프엑스는 x제곱 플러스 이엑스고 십이엑스 마이너스 십육이니까 이제 왼쪽으로 다 넘기게 되면 이렇게 인수분해가 됩니다. 그럼 결국 어, 이렇게 나올 거예요. 자, 그럼 결국 x가 이부터 팔, 이 이상 팔 이하일 때는 다 요 관계식이 만족을 하는 거죠. 자, 근데 그럼 결국 우리는 부분집합이라고 했으니까 이 이부터 팔까지가 다 있어도 되고 몇 개만 있어도 됩니다. 자, 이부터 팔까지는 개수가 일곱 개이기 때문에 부분집합을 만든다고 하면 이의 칠 승, 그리고 이제 공집합은 빼야 되니까 하나 빼서 백이십칠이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 사 번도 똑같은 문제인데 이게 이제 두 문제씩은 약간 같은 형식으로 돼 있어요. 그래서 두 번째 거는 빨리 좀 계산만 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차피 똑같은 풀이라서. 자, 이것도 그대로 식을 놓게 되면 자, 이렇게 될 거고요. 자, 얘는 영부터 이까지 세 개가 나올 겁니다. 그래서 이의 세제곱이 될 거고, 공집합은 마찬가지로 뺀다 했으니까 일곱 개 나오겠네요. 자, 그 다음에 오 번, 육 번은 치역의 모든 원소의 합인데 이 주어진 조건에 따라서 그냥 정의역 요 다섯 가지를 다 넣으시면 됩니다. 자, 이거는 워낙 간단한 문제라서 오 번만 하고 육 번은 답만 쓰고 넘어갈게요. 자, 마이너스 이는 이제 음수니까 요 두 가지는 맨 위에 식에다가 넣어야겠죠. 그러면 오랑 사가 나옵니다.
그 다음에 영은 영에다가 넣으면 이제 오가 나오고요. 그 다음에 일, 이는 넣으면 요렇게 나옵니다. 근데 지금 이 치역도 집합이기 때문에 집합은 같은 원소를 두 번 쓰지 않아요. 그래서 오, 사, 영, 삼 이렇게 네 가지가 될 거고 합은 어, 십이가 되겠죠. 밑에 문제도 똑같이 하시면 이제 삼십일이 나올 거예요. 자, 그 다음 칠 번에서 자, 요 문제 같은 경우에는 어떤 기계적인 풀이가 딱 정해져 있진 않고 상황에 맞게 어, 써야 되는데, 지금 물어보는 게 에프 팔인데 에프 이가 나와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어차피 여기서 포인트는 지금 F가 세 가지가 있기 때문에 두 가지는 내가 알고 하나만 모르는 걸로 놔두면 그 모르는 하나의 값을 구할 수 있어요. 예를 들어서 우리가 아는 게 에프 이는 이다 하나밖에 없으니까 엑스와이에다가 이를 다 넣으면 에프 사는 에프 이 더하기 에프 이. 자, 그럼 에프 이는 이라는 걸 아니까 에프 사가 이렇게 사라고 나오겠죠? 이런 식으로 구하는 겁니다. 자, 그러면 팔을 만들어야 되는데, 그럼 엑스와이에 이랑 사를 넣으면 자연스럽게 에프 팔이 나오겠죠? 자, 그러면 에프 이 더하기 에프 사일 거니까 얘는 어, 육이 될 겁니다. 자, 밑에 거는 음, 조금 다른데 x 플러스 y, x 마이너스 y가 있어요. 근데 우리가 아는 건 일밖에 없고요. 자, 그럼 이건 어떻게 할 수 있냐면 f, 자, x에다가는 일을 넣고 y에다가 영을 넣으면 지금 이 x 플러스 y랑 x 마이너스 y가 둘 다 일 빼기 영, 일 더하기 영이니까 다 에프 일이 됩니다. 그럼 아까도 말했지만 내가 아는 것들로 다 깔아주고 모르는 거 하나만 어, 이렇게 남겨주면은 이 값을 구할 수 있는 거죠. 에프 일이 오라고 했으니까 오 에프 영은 오 더하기 오니까 이렇게 될 거고 에프 영은 이가 되겠죠. 네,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. 자, 그 다음에 구 번. 어, 이거는 그냥 함수의 그래프를 고르는 거고, 함수 그래프에서 이제 중요한 거는 세로선에서 겹치지 않느냐, 그리고 실수 전체가 정의역이기 때문에 비어있는 부분이 있으면 안 된다고 했죠.
자, 그러면 일단 기역부터 보면은 세로선 그었을 때 겹치지 않고 어, 이 y축 위에서도 위에는 비어있고, 비어있고 위에, 밑에는 한 점이 있기 때문에 기역은 어, 함수가 됩니다. 자, 니은은 두 점 겹치니까 안 되고, 디귿도 세로선 자체가 들어있으니까 안 되고, 자, 리을도 두 개 겹치니까 안 되고, 미음은 어, 세로선 그었을 때 다 두 점 겹치는 게 없죠. 괜찮습니다. 자, 비읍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세로선 안 겹치는데 여기 보시면 이게 비어 있어요. 요 값을 넣었을 때만 그래프가 없습니다. 그래서 얘도 안 돼요. 그래서 두 개. 자, 그 다음에 십 번. 어, 같은 문제인데 함수가 되는 것은 자, 세로선 겹침 이거 안 되고 안 되고 안 되고, 얘는 여기가 비어 있어서 안 되고요. 결국 가능한 거는 삼 번밖에 없습니다. 자, 십일 번 보면은 f는 항등함수고 지엑스는 삼 이렇게 했으니까 요건 상수함수예요. 상수함수는 뭘 넣어도 이제 삼이 나온다는 뜻이고, 그래서 지삼은 그냥 당연히 삼입니다. 그 다음에 f가 항등함수기 때문에 넣었던 값이 그대로 나와요. 그래서 답은 육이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 십이 번에도 어, f가 상수함수라고 했는데 하나를 줬어요. 그럼 결국 에프엑스 자체가 이렇게 일밖에 안 나오는 애입니다. 그럼 뭘 넣어도 일일 건데 이 일부터 십까지 열 개를 총 대입을 했으니 일이 열 개 있겠죠? 그래서 십이고요. 자, 그 다음에 십삼 번. 다음 중 일 대일 대응의 그래프라 했는데 일 대일 대응은 일단 첫 번째 일 대일 함수의 조건, 엑스원이랑 엑스투가 다르면 에프엑스원과 에프엑스투도 달라야 된다. 그리고 이거는 이제 가로선을 그었을 때 겹치지 않는 그래프를 골라주면 되는 거죠. 그 다음에 이거는 일 대일 함수고 문제에서 일 대일 대응이라 했기 때문에 치역과 공역이 같다까지 써주셔야 되는 거죠. 자, 그러면 일단 볼게요. 이 가로선 겹치니까 안 되고, 얘는 이 세로선이니까 함수 자체가 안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삼 번은 가로선 겹치는 부분이 있으니까 안 되고, 오 번도 가로 겹치니까 안 되고, 자, 사 번이 답이 되는데, 자, 여기서 치역과 공역이 같다는 걸 안 썼잖아요. 그죠? 자, 이 사 번은 정확히 말하면 일 대일 함수도 되고 일 대일 대응도 되는 그래프예요.
그래서 정확히 일 대일 대응만 골라서 답이 사 번이 되는 상황은 아닙니다. 음, 그것도 알아두시고. 자, 그 다음 십사 번. 십사 번도 같은 상황인데, 어, 일 번 함수가 안 되고요. 가로선 겹쳐서 안 되고요. 그 다음에 오 번도 가로선이 있어서 안 되고요. 자, 그 다음 삼 번에서 지금, 음, 음, 여기 보시면 영인 값들이 여러 개가 있거든. 그래서 얘도 가로선 겹침으로 결국 안 됩니다. 어, 그래서 가능한 거는, 어, 사 번밖에 없어요. 이게 원점에 점이 안 찍혀 있으면 얘도 여기가 비게 되는데, 여기 점을 딱 찍어 놨기 때문에, 어, 가로 세로도 안 겹치고 일 대일 대응까지 딱 되는 상황입니다. 자, 이것도 마찬가지로 일 대일 함수도 되고 일 대일 대응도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. 자, 십오 번. 자, x에서 x로의 항등함수. 자, 그럼 항등함수를 했기 때문에 여기 정의역인 영부터 오까지를 넣었을 때 그 결과도, 어, 치역으로 영부터 오까지가 그대로 나오면 돼요. 자, 기역부터 보면은, 자, 여기 전부 육보다 작은 수기 때문에 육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는 자기 자신이 그대로 나옵니다. 왜냐면 우리가 일을 육으로 나눴을 때, 어, 나머지가 일로 그대로 나오죠. 어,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고, 기역은 맞고요. 그 다음에 니은. 자, 니은은 여기에 이제 넣었을 때 나오는 거를 확인을 해봐야 됩니다. 일반적으로 요 식을 보고 딱 답을 맞출 수는 없는데, 자, 이거를 왼쪽에 있는 괄호 두 개를 풀면은 합차로 x제곱 마이너스 일이죠. 근데 거기에 더하기 일이니까 사실상, 아, 루트 x제곱이구나. 루트 x제곱은 뭐죠? 네, 절대값 x입니다. 자, 그래서 처음 보는 식이 나왔을 땐 넣어보는 게 맞지만, 그래도 좀 정리를 해보니, 어, 요런 간단해지는 함수였다는 거죠. 그럼 지금 영, 일, 이, 삼, 사, 오가 전부 음수가 없기 때문에 절대값 씌워도 똑같은 게 나오겠지? 그래서 니은도 맞습니다. 자, 그 다음 디귿은, 어, 요 녀석들을 세제곱해서 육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인데, 자, 이거는, 어, 바로 알 수는 없어요. 근데 다 넣어봐야 됩니다. 넣어보면은, 어, 이거 해보시면은 디귿도 맞게 나옵니다. 음. 그래서 기역, 니은, 디귿이 정답이고요.
자, 모든 실수 집합을 정의역으로 하는, 자, 이거 수업 시간에도 얘기했는데 원래 항등함수가 제대로 뭘 넣어도, 그러니까 정의역에 상관없이 항등함수가 되는 거는 이 y는 x밖에 없습니다. 그럼 다른 항등함수는 다 뭐냐면 정의역이 제한돼 있을 때. 근데 실수 집합을 이제 모든 실수를 정의역으로 할 때는 어, 그렇게 특이한 애들이 항등함수가 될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니은밖에 안 돼요. 정확히 y는 x만 항등함수가 가능합니다. 자, 그 다음에 십칠 번. 자, 요 사 차식이 항등함수가 된다고 했어요. 자, 일단 사 차가 항등함수 될 리가 없는데 아까도 말했지만 정의역이 제한돼 있는 거고, 정확히 말하면 사 차 함수가 이렇게 있는데 y는 x가 이렇게 지나갈 때 그 교점마다 어, 사 차 그 항등함수 역할을 할 수 있는 거죠. 자, 그래서 어쨌든 우리는 요 사 차 함수랑 y는 x의 교점을 찾을 겁니다. 음, 요거를 풀어야 돼요. 자, 근데 이거는 이제 계산이 사 차라서 이제 넘겨서 이제 조립제법까지 써야 되는데, 자, 넘긴 다음에 조립제법으로 정리를 하시면 아마 그거는 할 수 있을 거 아니에요. 자, 식이 이렇게 나옵니다. 계산은 좀 생략을 할게요. 자, 그러면은 마이너스 일이랑 일이랑 삼이랑 오 요렇게 네 가지가 나오는데, 이 네 가지가 다 있어도 되고 어, 여기서 몇 개만 있어도 됩니다. 즉 집합 A의 개수라고 물어보는 것 자체가 저번에도 말했지만 부분 집합이죠. 자, 그래서 이의 네 제곱이고 공집합은 빼달라 했기 때문에 하나 빼면 답은 열다섯 개가 되는 거죠. 자, 그 다음 십팔 번도 똑같은 문제인데, 자, 요거는 조금 웃긴 게 얘도 는 x로 해서 넘기면 여기가 이제 이십칠 엑스가 되겠죠? 그럼 이 식 자체가 엑스 마이너스 삼의 전체 세제곱입니다. 그러면 해가 이제 x는 삼 하나밖에 없어요. 그럼 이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부분 집합을 하더라도 뭐 이의 일 승 이렇게 될 거고, 공집합 빼야 되니까 사실 생각할 필요가 없지. 그냥 애초에 삼 하나 있는 것만 가능한 거죠. 그래서 요 문제의 답은 한 개입니다. 한 개. 음. 정의역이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.
자, 그 다음에 십구 번. 음, 십구 번 보면은 이게 약간 이제 퀴즈 느낌인데, 자, X 정의역이 A, B, C 세 개인데, 어, 항등함수래요. X에서 X로 가는. 자, 그때 요 값을 구하라 했으니까 사실상 A 빼기 B 더하기 C를 구해 달라는 거죠. 자, 근데 이 세 개의 수는 십오보다 작은 자연수고 A, B, C끼리 크기가 정해져 있습니다. 크기 순서가. 근데 치역의 모든 원소의 합은 삼십구래요. 자, 그럼 이게 항등함수기 때문에 치역의 합이 삼십구라는 것 자체가 그냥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삼십구라는 거죠. 자, 근데 이거를, 어, 어떻게 푸나 이렇게 싶을 수 있는데 조금 센스를 발휘해 보면, 자, 세 개의 수가 십오보다 작다 했습니다. 그죠? 그럼 제일 큰 수가 이 조건 안에서 제일 큰 수가 십사잖아. 근데 만약에 이 에이비씨가 다 십사라고 하더라도 십사가 세 개 있으면 얼마죠? 사십입니다. 그럼 결국 이게 뭘 의미하냐면 십사가 세 개 있어도 사십인데 문제에서 이 세 개 합이 삼십구라는 것 자체가 크기가 비슷하잖아. 그러니까 결국 똑같이 십사일 수가 없으니까 그러면 하나씩 차이나게 십이, 십삼, 십사를 해보면 어, 정확히 삼십구가 나옵니다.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이게 삼십구라는 수를 보고 아, 애초에 세 개 다 엄청 큰 수구나. 이 십오보다 작다는 범위 내에서 거의 제일 큰 수들로만 이루어져 있구나라서 해보니까 그냥 바로 나오는 거죠. 그래서 십이 빼기 십삼 더하기 십사. 그래서 어떤 뭐 함수로서의 뭐 큰 의미가 있는 문제는 아니고 약간 이렇게 퀴즈 풀듯이 해주시면은 답은 십삼으로 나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십 번. 자, 얘가 상수함수가 되는 에이비에 대해서 A 플러스 B를 구하라고 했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십 번 같은 경우에는 상수함수가 돼야 되니까 F에다가 일을 넣어도 F에다가 이를 넣어도 삼을 넣어도 똑같겠죠?
자, 근데 이게 어, 뭐 딸, 따로 방법이 있는 건 아니고요. 이걸 다 그냥 일일이 연립하는 겁니다. 그래서 일 넣었을 때는 일 더하기 a 더하기 b 더하기 일이 될 거고요. 그거랑 에프 이랑 같다고 놓으면 되겠죠. 그럼 팔 더하기 사 에이 이 비. 자, 이러면 식이 하나 나올 거고, 어차피 문자 두 개니까 식 두 개만 찾으면 되잖아. 자, 그 다음 이 넣은 거랑 삼 넣은 거 이십칠, 구 에이, 삼 비 더하기 일. 이 두 개를 그냥 뭐 하면 되냐면 연립하면 됩니다. 자, 그렇게 계산하시면은 a가 마이너스 육이 나오고 b가 십일이 나와서 답은 네, 오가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십일 번, 이십이 번의 절대값은 어, 수업 시간에도 강조를 했던 건데, 자, 일단 절대값이 나오면은 기본적으로 찢으라고 했습니다. 그죠? 자, 그러면 이제 요게 어, 절대값을 플러스로 풀었을 때는 요렇게 될 거고, 요거는 이제 사실상 x가 이 이상일 때고, x가 이 미만일 때는 마이너스를 달고 나오겠죠? 자, 그러면 요 위에 있는 식은 k 플러스 일의 x 그 다음에 마이너스 칠. 자, 밑에 있는 식은 k 마이너스 일의 x 마이너스 삼. 자, 근데 여기에 이제 이를 넣었을 때 어차피 그래프가 끊어지진 않습니다. 어, 단순히 절대값만 씌운 거기 때문에. 그럼 우리가 봐야 되는 건, 자, x는 이를 기준으로 그 전에는 이렇게 올라오다가 그 다음에는 어, 그래프가 끊어지진 않으니까 이렇게 내려가면은 이제 일 대일 대응이 안 되는 거죠. 즉, 기울기의 부호가 같아야 됩니다. 그럼 우리가 수학에서 부호가 같다는 어떻게 한다 했지? 음, 곱해서 양수다라고 했었죠. 자, 그러면은 k 플러스 일 요 기울기랑 요거랑 곱해서 양수다라고 해주시면 이게 이 차 부등식 범위로 풀면은 답이 어, 사 번이 나오겠죠. 네, 간단한 문제였고, 자, 이십이 번도 똑같습니다. 어, 바로 그냥 찢어 줄게요.
에프엑스는 자, 이걸 플러스로 풀면 k 플러스 일 x 어쩌고 될 거고, 자, 이거를 마이너스로 풀면은 k 마이너스 일에 x 어쩌고 저쩌고 될 거고요. 자, 그러면 이거를 풀면은 이게 또 부호가 같아야 되니까 어차피 범위는 똑같이 나오겠죠. 어, 위에 있는 사 번, 어, 이십일 번 답이랑 똑같이 나올 겁니다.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일보다 크거나, 여기 범위에 포함되지 않는 거는 이제 삼 번밖에 없죠. <clears throat> 자, 그 다음에 이십삼 번, 이십사 번. 자, 이렇게 x 범위, y 범위 주어져 있고, 이제 일 대일 대응이고 일 차 함수. 요게 뭐였냐면, 자, 그 박스 직사각형 범위가 생기고, 저희가 x가 a일 때 삼일 때까지. 그럼 마찬가지로 이제 요 라인은 y가 영일 때, 그리고 요 라인은 y가 육일 때. 자, 그럼 이 직사각형을 어, 가득 채우는 대각선이어야 일 대일 대응이 된다고 했습니다. 그럼 대각선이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 얘는 어, 기울기가 마이너스니까 요렇게 내려와야겠죠. 자, 그러면 요 점이 삼 콤마 영이고요. 요 점은 a, 육입니다. 일단 삼 콤마 영을 넣으면은 b가 어, 삼이라는 게 나오고요. b가 삼이라는 걸 아는 상태에서 a, 육을 넣으면 마이너스 a 플러스 삼이 육이 나와야 되니까 a는 마이너스 삼이라는 걸 알 수 있네요. 자, 그래서 둘 다 더하는 a 더하기 b는 음, 영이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십사 번도 똑같은 문제입니다. 자, 얘는 이제 a, b가 다 식에만 있는 거고요. 자, 직사각형 나눠주시고, 자, a가 양수라고 했으니까 기울기가 양수, 즉 요렇게 가야 돼요. 자, 그러면 요 두 점을 잡으면 되는데, 자, 요 점은 마이너스 삼 콤마 일이 될 거고요. x, y 범위 나와 있으니까, 자, 얘는 삼 콤마 십삼이 되겠죠.
자, 그러면 요 두 점을 지나야 되니까 그냥 여기 연립하시면 됩니다. 어, 그러면 이제 요 점 넣으면 일은 마이너스 삼 에이 플러스 b, 그 다음에 십삼은 삼 에이 플러스 b. 요거 두 개 연립하시면은, 어, 에이비가 a는 이고 b는 칠이 나오네요. 그래서 구. 자, 그 다음에 이십오랑 이십육은, 어, 둘끼리는 비슷한데 조금 이제 앞에 있는 일 대일 대응 문제랑은 좀 다릅니다. 자, 뭐냐면 일단 첫 번째로 지금 일보다 클 때는, 어, 기울기가 이래요. 이 엑스 이렇게 시작하니까 이렇게 올라갈 거고, 그럼 일보다 작을 때도 기울기가, 어, 이런 식으로 내려오면 안 되겠죠. 기울기의 부호가 같아야 됩니다. 즉 A가 양수여야 된다는 <clears throat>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거지. 이십일 번이랑 이십이 번이랑 비슷한 상황이에요. 이거는, 이 부분은. 자, 근데 앞에 이십일, 이십이는 절대값이라서 그래프가 끊어지진 않는다고 했는데 얘는, 어, 끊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넣어봐야 돼요. 즉 위에 있는 식에다가 일을 넣었을 때의 값과 밑에 있는 식에다가 일을 넣었을 때의 값이 같아야 돼요. 즉 b가 이라는 게 나왔는데, 자, 그럼 a는 양수고 b는 이니까 보기에서 골라주면은, 어 잠깐만, 여기 삼비가 있어요. A 플러스 b가 이보다 크다가 되겠죠. <clears throat> 자, 이십육 번도 똑같습니다. 위에 이제 위에 식의 기울기가 일이기 때문에 첫 번째는 밑에 있는 게 양수, 그 다음에 두 번째 어, 이를 넣었을 때 같아야 돼요. 위에다가 이 넣으면 육이고요. 밑에 식에다가 이 넣으면은 이 에이 플러스 b. 자, 근데 여기서 우리가 A의 범위를 아는데 보기를 보면 B의 범위가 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건 어떻게 한 거냐면 이 두 번째 식에서 A는으로 정리를 하는 거야. 즉, 자, 이에이는 육 마이너스 B인데 자, 요거를 나누면, 자, a 대신에 이분의 육 마이너스 b를 쓰면 되거든. 그러면 요거를 여기다가 대입하는 거예요. 즉 이분의 육 마이너스 b는 영보다 크다. 그럼 이제 요 분모에 있는 이는 넘기면 사라질 거고 b를 넘기면 어, b는 육보다 작다라는 요 삼 번이 나오죠. 어, 이십칠 번부터는 이제 합성함수라서 됐고, 어, 요까지가 숙제였죠.